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번 주 주중 리뷰입니다. 먼저 아마존부터 볼게요. 아마존 현재 위치가 이제 화요일 대충 20선, 50선과 60선 지지권에 와 있습니다. 세 개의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강력한 지지권이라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 이번 주는 여기 밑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렇게 판단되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수목금 향해서는 테크주들이 반등하면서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120분 봉상 보면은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고 하고 있어요. 이 분봉상에서. 그리고 30분 봉에서도 지금 주가가 한동안 횡보하고 있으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되고 있는 위치입니다. 200선 밑으로 내려왔지만, 200선 노란선 밑으로 내려왔지만 여기도 이제 지지권이라 봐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내려왔지만 그 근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봉 강한 지지권이고, 주봉도 보면은 이제 10선 위치가 있습니다. 주봉 10선이 3204불. 그러니까 이번 주는 여긴 지지할 가능성이 높고 수목금 향해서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되는 위치예요. 지금 주봉상 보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요 테크주들이 한 번 더 10선을 밀고 내려가는 일이 발생한다면 그때는 중기적인 하락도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테슬라 볼게요. 이번 주는 아니겠지만 돌아온 주 만약에 강하게 하락하고 주봉 10선을 무너뜨린다, 그러면 좀 위험 신호가 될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지금 테슬라도 보면은 주봉 10선 위치에요. 딱 419. 지금 거기 지지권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기를 뚫고 내려갈 거라 이제 생각이 안 들지만 주봉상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어요. 테슬라에서도. 그래서 테슬라 그리고 다른 테크주들이 주봉 10선을 깨고 밑으로 내려간다 싶으면 좀 위험 신호로, 중기적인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되는 시점입니다. 근데 이번 주는 수목금은 상승세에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돼요. 20선이 보면 426 지금 걸쳐있기 때문에 지지권이고, 여기서는 지지권 밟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판단됩니다. 구글 볼게요. 구글도 보면은 화요일날 지지권 밟고 이제 올라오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격률의 저점이 높은 데서 이제 형성되려고 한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지권 밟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봉 10선 지지권 밟고 올라오려는 듯한 모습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다음 주에도 주봉 10선이 깨지진 않을 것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어요. 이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만약에 테크주들이 주봉 10선을 깨고, 이건 다음 주 얘기입니다. 다음 주에 깨고 내려간다면 좀 위험 신호를 받아들여야겠다. 지금 head and shoulder 패턴일 수도 있어요. 여기 왼쪽 어깨, 여기가 머리, 그리고 여기가 우측 어깨. 현재 위치가 우측 어깨 위일 수도 있다. 염두에는 둬야 돼요. 염두에는 둬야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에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QQQ 볼게요.
QQQ 지금 이전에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이 갭을 이제 충분히 이제 메꿨고, 여기서는 화요일에는 이제 일봉 10선이 또 저항권을 작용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금 캔들 몸통이 짧은 형태 나왔고, 여기서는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이제 크다, 이렇게 판단되는 위치입니다. 지금 분봉 보면은 이제 바닥 다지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목금은 미국 주시장이 이제 맑을 가능성이 크다. 120분 보면은 여기도 긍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고 하고 있고, 분봉상 이제 지지권이에요. 120분 봉상 50선과 60선, 여기서는 이제 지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제 판단되는 그림입니다. PSQ 볼게요. QQQ inverse. 지금 현재 일봉 10선 위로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여기가 저항권을 작용하고 저는 내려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왔지만 캔들 몸통 짧은 형태 나왔고, 지금 그 10선 부근이기 때문에 아직은 저항권이라고 보는 게 맞다. 여기 주봉상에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아마존, 테슬라 주요 테크주들이 주봉 10선을 깬다면 인버스에도 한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타이밍이 올 수도 있다. 그런데 지금 120분봉상 보면 또 저항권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는 형태라서 이번 주 수목금은 미국 주시장이 맑을 가능성이 높다. 미국 주시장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SPY 볼게요. SPY도 분봉부터 보면은 여기 50선과 60선 강한 지지권 위치고 분봉상에서, 그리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는 위치예요. 지금 30분봉상에는 아직 긍정적인 divergence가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바닥을 다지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일봉 보면 마찬가지로 QQQ 마찬가지로 이제 화요일에 10선이 저항권을 작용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캔들 몸통 짧은 형태 나왔고, 수목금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이제 크다, 이렇게 판단돼요. 주봉을 보면 여기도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기 때문에 저번 주 음봉 마감함으로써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고 조금 주의를 할 필요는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주봉 10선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중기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도 있다. 그 정도 염두에 두는 시점입니다. SDS 볼게요. 반대로 보면 이제 SDS는 긍정적인 divergence가 주봉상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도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리한 롱 포지션을 취할 위치는 아니고 당일 매매 또는 이제 데이 트레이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목금은 그래도 미국 주식시장이 맑을 가능성이 크다. 지금 SDS 분봉을 보면 이제 200선이 저항권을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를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이제 크다 판단돼요. 그러면은 수요일은 일단 좋을 것이고, 목요일은 잠깐 주춤할 수 있겠지만 이제 금요일 향해서는 또 다시 좋아질 거라 판단돼요. 그래서 수목금은 롱 포지션이 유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판단되는 시점입니다. 120분봉 보면 여기 50선과 60선이 이제 SDS 저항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맞고 내려온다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SDS에서 형성됩니다. 그러면은 수목금은 SDS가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 바이오텍 볼게요. 바이오텍이 지금 일봉상 보면은 아직 떨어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지지권에 안 왔기 때문에 20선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돼요. 115.62 현재가 기준으로 한 1, 2%는 떨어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조금 더 떨어지면 50선과 60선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는 시점이에요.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일봉상 있기 때문에 아직은 단기적으로는 하락 트렌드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월봉을 보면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세가 맞다고 판단돼요. 단지 이번 주는 현재 위치는 단기적인 하락 트렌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분봉도 보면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스파이랑 QQQ와 달리 바이오텍은 수목금 좀 어두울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 아직은 단기적으로 하락 트렌드가 이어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지금 긍정적인 divergence가 분봉상에서 아직 제대로 형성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30분봉에서는 긍정적인 divergence가 한 군데 있습니다. 얘 빼고 다른 관점, 일봉과 다른 분봉 보면 아직은 단기적인 하락 트렌드가 조금 더 맞다고 보여주고 조금 더 떨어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랍드가 이제 반대로 보면은 20선까지 공간이 보입니다. 20선이 52.82, 현재가 기준으로 한 2.8달러니까 한 6, 7%, 6, 7%가 아니라 5, 6%, 5, 6% 오를 여력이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바이오텍을 노릴 거면 이제 랍드가 20선 터치했을 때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때 XBI를 상태를 보고 바이오텍 롱 포지션 노리는 게 좋다. SMH 볼게요. SMH는 이제 일봉상 10선 다시 왔어요. 지지권. 요 며칠 약세였지만 이제 지지권 맞고 여기는 이제 지지할 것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봉상 아직 뚜렷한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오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반도체는 테크주, QQQ랑 그림을 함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봉 10선은 이제 지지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SOXS 볼게요. SOXS는 이제 반대로 일봉 10선 저항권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32불, 32불이 저항권을 작용하고 SOXS가 내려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봉상에서도 다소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고 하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어요. SOXS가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는 못했지만 이미 분봉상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 나오려고 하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긍정적인 divergence가 분봉상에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일봉 10선, 그러니까 SMH, 반도체가 SMH 10선을 지키지 못하면은 SOX를 노리는 것도 계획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저항권이긴 하지만 저항권 위로 올라온다면 SOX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으로 보입니다. 근데 현재 위치에서는 이게 저항권을 작용할 것으로 이제 보여요. 어쨌든 반도체도 다른 그 미국 지수 SPY QQQ랑 마찬가지로 수목금은 맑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변동성 지수 관련된 거 볼게요. 변동성 지수 SVXY 보면은 얘가 이제 저번 주에 이제 이 갭을, 이때 형성되었던 갭을 메꿨고 이번 주에 그리고 메꿨기 때문에 현재 위치가 지지권이죠. 120분봉상에서 50선과 60선 지지권이 사이에 있고, 그리고 분봉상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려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30분봉상에서 200선 위치죠. 그러니까 지지권이다. SVXY가 지지권이기 때문에 수목금 향해서는 SVXY가 오를 가능성이 크다. 그 얘기는 변동성이 감소할 가능성이 이제 크다. 수목금은 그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 얘기는 미국 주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지금 UVXY 보면 10선 위로 살짝 올라왔지만 아직은 저항권인 걸 볼 수 있어요. 10선 부근은 저항권이라 보는 게 맞다고 이제 판단됩니다. 30분봉상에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하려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 있어서 일단 이 현재 위치에서 UVX가 조금은 더 오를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조금은 더 오를 여력이 있어 보이지만 수목금 향해서는 하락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돼요. 지금 120분봉 보면 50선과 60선 저항권에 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오른다면 60선까지 18.29까지는 오를 여력이 보이지만 여기 이쯤에서는 저항권을 작용하면서 UVXY가 금요일 향해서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 얘기는 이제 변동성이 감소되면 보통 미국 주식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변동성 관련된 종목들을 봐도 수목금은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를 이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이제 주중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